9월 결혼 앞둔 개그우먼 오나미, 구남편 허경환 언급한 이유. 개그우먼 오나미가 전 가상 남편 허경환을 언급했다. 17일 방송되는 MBC 에브리원 대한외국인은 예능역을 4특집으로 개그계의 대모 이경실, 원조 아나테이너, 아나운서 플러스 엔터테이너, 강수정, 가수 채연, 개그우먼 오나미가 출연해 퀴즈 대결을 펼친다. KBS 23기 공채 개그맨 오나미는 2살 연하의 전 축구 선수 박민과 오는 9월 결혼식을 올린다고 발표했다. 이날 MC 김용만이 오나미의 결혼 소식에 허경환 씨가 섭섭해하지 않냐? 라고 묻자 오나미는 많이 놀랐다고 했다. 축복을 해주긴 하는데 전화할 때나 메시지를 보낼 때 남자친구 눈치를 보는 것 같다. 오해할까봐 그런 것 같다라고 답한다. 이어 오나미는 남자친구는 나를 한결같이 사랑해주고 항상 1순위로 생각해주는 사람이다라고 깨알 자랑을 하며 스튜디오를 핑크빛으로 물들였다. 오나미와 허경환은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상부부로 호흡을 맞춘 적이 있다. 오나미는 지난 출연 당시 3단계 존 언드맥에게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 이번에는 사랑의 힘으로 6단계에 앉은 존 언들맥을 뛰어넘어 우승까지 거머쥘 수 있을지 궁금증을 자극한다. MBC 에브리원 대한외국인은 수요일 저녁 8시 30분에 방송된다.